네, 이제 나의 PD값과 안경테 FPD를 알게 됐다고 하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한번 설명. 안녕하세요, 안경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친구입니다.
네, 오늘은 린드버그 모르텐 사이즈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린드버그 모르텐 사이즈 혹시 어떻게 있나요?
네, 총 4가지 사이즈가 나오죠.
네.
46, 48, 50, 52 이렇게 총 4가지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린드버그를 대표하는 모델인 만큼 다양한 사이즈로 나오고 있고요. 그 사이즈에서 내한테 가장 맞는 핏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 선택 시에 알아야 되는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는 나의 PD 사이즈입니다. PD라는 거는 이제 눈과 눈 사이 간격을 말해요.
네, 그렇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64에서 66mm가 가장 많으신 편이고요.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58에서 62mm까지가 가장 많으신 편이죠.
자, 그럼 나의 PD 사이즈를 알게 됐다고 하면 이제 린드버그 모르텐의 FPD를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FPD라고 하면 안경테의 중심하고 중심 간의 거리인데, 이 FPD를 고르는 방법은 안경테 가로 사이즈와 브릿지 사이즈를 더해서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린드버그 모르텐 기준으로 해서 46 사이즈는 가로가 46, 브릿지가 21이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합하면 67mm가 나오고요. 그리고 모르텐 48 사이즈는 가로가 48, 브릿지가 21, 이렇게 해서 FPD가 69mm, 그리고 50 사이즈는 50, 그리고 브릿지가 22, 이렇게 돼서 FPD가 72mm고요. 마지막 가장 큰 사이즈인 52mm는 가로가 52, 그리고 브릿지가 22, 이렇게 해서 FPD가 74mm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제 나의 PD값과 안경테 FPD를 알게 됐다고 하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이제 나의 PD를 아셨다면은 그 PD 값에 4에서 6mm를 더한 값과 안경의 FPD 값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혹시 PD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65mm입니다.
65mm. 자, 그러면 이제 65 PD가 안경, 모르텐을 썼을 때 어느 게 가장 적합한지 한번 비교해 보시겠습니까?
네.
네. 일단 제일 작은 사이즈 46 사이즈부터 한번 써보시겠습니까?
제일 작은 46 사이즈.
네. 일단 46 사이즈는 아까 FPD가 67mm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65mm의 PD를 갖고 있다 보니까 거의 중심에 꽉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경테 중심에 눈이 거의 중앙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안경테 주변부에 남는 공간이 좀 꽉 찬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안경을 썼을 때 좀 타이트한 핏을 원한다 했을 때는 PD와 FPD를 최대한 밀착시켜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그 다음 사이즈인 48 사이즈 한번 써보시겠습니까?
네.
네, 48 사이즈는 아까 FPD가 69mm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4에서 6mm 도안값에 가장 적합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 65에서 플러스 4를 더하면 69mm가 되기 때문에 쓰고 계신 거에서 중심 간에 2mm에서 선생님의 눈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남는 공간도 좀 편하게 보일 정도로 가장 좋은 밸런스의 핏이 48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네, 이번에는 50 사이즈 한번 써보시겠습니까?
네.
네.
지금 50 사이즈 같은 경우는 조금 oversizing 느낌이 드실 거예요. 좀 캐주얼틱하게 큰 사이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FPD 값을 7mm까지, 8mm까지 더한 값을 이런 느낌으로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이제 얘도 마찬가지 눈 기준으로 해서 안경테 주변부에 남는 공간을 보시면 되는데, 앞에서 보셨던 사이즈에 비해서 조금 여유있게 보이는 사이즈의 밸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번에는 가장 큰 52mm 한번 써보시겠습니까? 사실 52mm는 그냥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 또 이런 또 핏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내가 좀 진짜 여유있고 좀 완전 오버사이즈한 느낌을 원한다 하시면 52mm까지 가셔도 되고요. 일단 매장에서 봤을 때 여성분들도 52를 선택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네.
왜냐면 무조건 좀 난 큰 거, 오버사이즈 이런 걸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안경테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추천드리는 사이즈도 있지만 꼭 본인이 써보고 본인이 가장 원하는 사이즈 핏을 고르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얼굴 폭이 넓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그냥 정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저같이 좀 얼굴 폭이 좀 넓으신 경우, 고객님 같은 경우는 기본 사이즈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D 기준으로 한번 보시고요. 그 PD 기준으로 봤을 때 사이즈는 괜찮은데 옆에 부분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 하는 경우에 혹시 방법이 있을까요?
방법이 있죠.
네.
커스터마이징 하시면 됩니다.
커스터마이징.
린드버그는 이제 다양한 템플 디자인을 선보이는데 지금 와이드 템플이라 해서 이렇게 옆으로 빠졌다가 감겨지는 게 있어요.
네네네.
이런 와이드 템플로 하시면은 좀 훨씬 더 편안하게 쓰실 수 있죠.
네, 그렇죠. 기본 베이직 템플도 있고 와이드형의 템플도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에게 상담 받으셔가지고 내가 베이직 템플이 맞는지 아니면 와이드 템플이 맞는지 한번 비교해서 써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일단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오시면 기본 베이직과 와이드 템플 두 가지 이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비교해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PD 이런 거 체크를 해서 고객님한테 가장 좋은 사이즈를 선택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사이즈별로 좀 선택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모르텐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파고드는 콘텐츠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